지금 제가 입고 있는 바지가 기모 편한 바지예요. 편한 바지라고 예전에 엄청 팔렸던 그 기모 없고 안에가 줄이었던 바지 있잖아요. 그거 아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거예요. 워낙 인기가 많아서. 그 바지가 기모 버전으로 나온 거예요. 안에가 이렇게 기모로 되어 있어서 한겨울까지 입으실 수 있고요. 그리고 그레이 색깔, 블랙 색깔, 백미 색깔까지 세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. 사이즈는 원래는 한 사이즈만 판매를 했었는데 제가 더 많이 예쁘게 입으시라고 사이즈를 일 번, 이 번, 삼 번으로 가져왔어요. 근데 사이즈는 스펙 보시고 정하시면 되시고 굳이 그 사이즈 아니고 한 치수씩 크게 입으셔도 됩니다. 저는 지금 이 번 차, 사이즈를 착용했고 일 번, 이 번, 삼 번 사이즈 스펙 알려드릴게요. 일 번 같은 경우는 허벅지 단면이 삼십에 총장이 구십사, 허리는 삼십이까지 추천을 드려요. 이 번 사이즈는 허벅지 단면이 삼십삼에 총 기장은 구십구, 허리는 최대 삼십육. 근데 삼십육이신 분들은 삼 번을 추천을 드리긴 해요. 근데 이 번도 최대 삼십육까지는 가능하십니다. 그리고 삼 번 사이즈는 허벅지 삼십오에 총장은 백일, 허리는 사십 이상도 가능하십니다. 남녀 공용 상품이고요. 삼 번 사이즈는 허리가 진짜 이렇게나 많이 늘어나요. 사십 이상이신 분들도 가능하시고 가격이 너무너무 착해요. 이것도 딱 이번 주까지만 이 가격으로 드리고 인상이 되, 됩니다. 말도 안 되는 가격이라 한 장 하시면 만 원, 두 장 이상 하시면 장당 구천 원씩, 장당 구천 원씩 들어갑니다. 기모 편한 바지 사이즈랑 색깔 골라주시면 되세요.